하루가 시작됐어요. 하루 어떻게 보냈는지 몰라요. 하루가 마무리되어서 잠자리에 들 시간이 됐어요. 주무실 시간이 됐어요. 천장을 쳐다보고 조용히 주님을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, 내가 후회되는 일 없었나? 인생은 시간이에요. 내가 혹시 시간을 낭비하지는 않았나? 내가 혹시 헛된 시간을 보내지는 않았나? 오늘 하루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 죄 지은 건 없나? 회개할 것은 없나? 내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신 것은 없나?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. 한 달을 마무리해요. 내가 이번 한 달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린 건 없나? 내가 이번 한 달 도와줘야 될 사람 도와주지 않는 그러한 나쁜 마음, 사랑이 없는 마음, 혹시 그런 죄를 짓지 않았나? 내가 누구에게 서운하게 한 적이 없나? 한 달을 마무리해봐요. 내가 한 달 동안 후회할 일, 인생을 헛되이, 헛된 시간 보내지 않았나? 한 달을 마무리해봐요. 일 년을 마무리해봐요. 내가 일 년 동안 하나님 마음에 들게 죄와 싸워서 이기고 선한 싸움, 달려갈 길 다 가고 일 년 동안 내가 후회되지 않는 시간, 시간, 시간을 보냈나? 일 년 열두 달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일 년 열두 달을 어떻게 잘 사용해야 했나? 일 년을 마무리해봐요. 일 년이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십 년이 돼요. 십 년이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오십 년이 돼요. 내 인생을 돌아봐요. 육십을 바라보는 나이, 오십이 넘은 육십을 바라보는 나이, 내가 후회하는 건 없나? 내가 악한 짓을 한 건 없나? 하나님 보시기에 나를 어떻게 보실까? 내가 하나님 마음과 합한가? 허송세월 보내지 않았나? 가장 가장 가치 있는 그 시간을 보낸 것은 하나님 일했던 거, 마귀와 싸워서 이겼던 거, 후회 없는 일 년 일 년을 보냈던 거 그거입니다. 인생 마무리할, 인생, 인생 마감할 때, 관 속에 들어갈 직전 인생 마감할 때 내가 잘 살아왔나? 후회하는 인생이 없기를 축복합니다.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어요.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가 없네요. 예수 사랑, 참 좋은 예수 사랑. 예수 사랑, 예수 사랑이 최고 최고. 참 좋은 예수 사랑.
예수 보다 더 좋은 친구 없어요. 예수 보다 더 좋은 친구 없다. 깽. 예수 보다 더 좋은 참 좋은 친구 없어요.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. 와우 와우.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. 세상에서 제일 가는 금으로 유혹해도 워우워우. 세상에서 제일 좋은 금으로 유혹해도 안 넘어간다고. 예수 보다 더 좋은 친구 없지요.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. 우. 괴로울 때 다가와서 마음의 평화 주나 신실하신 나의 참 친구. 외로울 때 찾아와서 친구가 되어주나 사랑 많은 나의 참 친구.
주 예수 사랑하리라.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. 나의 사랑 다할 때까지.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가 없다. 깽깽깽깽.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가 어디가 있어? 없어. 찾아봐 있나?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는 이 세상에 있나 없나 찾아봐. 없어 없어 없어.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어요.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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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는 없어요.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. 와우 와우 와우. 없어요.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이요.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. 어우, 와우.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. 인생이 마무리를 잘해야 되는 거야. 새벽에 일어나요. 밤에 잠자리 들기 전에 하루 마무리. 한 달이 됐어요? 한 달의 그 마무리. 일 년 세월을 보냈어요. 일 년의 그 마무리. 내 인생이 수명이 다 됐어요. 이제 인생이 끝났어요. 간 속에 들어가고 천국 들어갈 밖에 없어요. 마무리. 나의 달려갈 길을 다 가고 내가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드렸나? 죄만 짓고 악한 행실 범죄만 저지르고 숨기고 감추고 마귀 마음에 귀신 마음에 쏙 들고 하나님과 원수짓거리만 했나?
마무리. 하루의 마무리, 한 달의 마무리, 일 년의 마무리, 십 년의 마무리, 내 인생의 마무리, 마무리, 마무리를 잘해야 돼요. 돌아봐야 된다고. 내 인생 내 맘대로 사는 거 아니에요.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. 할렐루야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나의 하나님. 사랑합니다. 최순의 육신의 친구들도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최순의 좋다고 따라다니는 지인들도 사랑합니다. 우리는 네 거 내 거 없어요. 우리는 공동체. 너 집 없어? 최순애가 집 한 채 주잖아. 너 차 없어? 아, 최순애가 차 하나 주잖아. 그러나 내가 너 몰라? 너 삼 년이 가도 오 년이 가도 나한테 전화 한 통도 안 했잖아. 어, 그런 것들은 끝, 끝, 끝. 쳐내고, 쳐내고, 쳐내고. 할렐루야. 주님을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나의 하나님. 어, 사랑합니다. 아주 많이요. 사랑합니다. 우리 기선생님. <laughs> 기선생님. <laughs> 기선생님 사랑합니다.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. 할렐루야. 힘들고 지치면은 최순애에게 오세요. <laughs> 할렐루야. 언제든지 받아들여요. 돈이란 하나 안 갖고 와도 돼요. 최순애가 먹여 살려요. 최순애가 집도 주고 차도 주고 다 줘요. 할렐루야. 사랑합니다. 어, 주님 사랑합니다.